안녕하세요, 롤잇지입니다. 어젯밤 디알엑스에 대한 기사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디알엑스가 이적시장에 찬바람과 마주했다. 올해를 끝으로 디알엑스와 계약이 만료되는 주전 오인은 당초 재계약이 매우 적극적이었다. 실제 협상 과정에서도 긍정적인 기류가 흐르는 것으로 전해진다. 그러나 계약의 핵심이었던 제카가 협상 막바지 시장 평가를 받고 싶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분위기가 변했다는 후문이다. 이에 킹겐과의 재계약은 안개 속으로 빠진 상황인 것으로 보인다. 디알엑스 측은 통화에서 선수가 원하는 조건을 모두 맞춰줬으나 협상 막판 에이전시에서 선수들에게 에프에이를 종용하고 있는 것으로 추측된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제카 킹겐 재계약이 엎어졌다라는 이야기네요. 일단 에이전트는 할 일을 하고 있는 거고 디알엑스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다가 두 선수 에프에이가 뜨면 욕먹었을 텐데 우리는 할 만큼 했는데 에이전트가 이걸 다 엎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에이전트 입장에서 보면은 선수 대행으로 계약을 하면서 돈 최대한 많이 받게 선수를 도와주는 거고, 구단 입장에서 보면 픽스가 되어 있는 예산 안에서 한 명이 좀 더 받으면 다른 누군가를 영입할 돈이 부족해져서 로스터가 엎어지는 거고, 팬들 입장에서 보면은 에이전트가 일을 할수록 선수 몸값이 올라가고 그로 인해 팀 로스터가 엎어질 확률이 높아지니까 달갑지는 않은 상황, 이렇게 정리합시다. 롤마노 항상용은 제카가 시장에 나와서 어느 팀에서 이미 알아봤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실상 제카 에프에이 거피셜을 완성시켰습니다. 도인비가 이야기하기를 디알엑스는 신한은행 덕분에 내년에 같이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기사에 따르면 정말로 그렇게 진행되다가 마지막에 틀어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제카와 킹겐 어디로 갈지 기대가 되네요. 특히 롤마노가 이야기하기를 제카는 중국어도 가능해서 중국이랑 한국에서 구애가 많다고 합니다. 작년에 십억 넘게 받았는데 월즈에서 워낙 잘했으니까 제카 올해 연봉 최소 두 배라고 하네요. 자, 자 그리고 마린이 코장전 선수가 있는 북미 팀 리퀴드 감독으로 이적했습니다. 윤민섭 기자에 따르면 팀 리퀴드가 마린 감독을 선임한 이유 중 하나는 그가 강력한 카리스마를 갖고 있어서라고 합니다. 현지 선수들의 work ethic 문제를 극복하려는 팀 리퀴드와 북미의 의지라고 해석해야 할 듯 이렇게 나와 있네요. 사실 마린이 티원에 오는 확률은 적긴 했죠. 예전 엘에스 티원 힘들었던 시절 조마씨가 방송에서 마린이 합류할 뻔했다 이야기하기도 했지만 뭐 나가리가 됐고, 작년 이맘때쯤 마린을 코치로 생각해본 적이 있냐라는 질문에 그런 적이 없다라고 조마씨가 이야기를 했죠. 그래도 롤마노가 티원은 여전히 티원 선출한테 오퍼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여전히 마타 그리고 피글렛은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티원은 과연 누구를 코치로 임명할까요? 자, 그리고 케이티의 빅라 선수가 이적을 한다는 소식입니다. 물론 아직 오피셜은 아니지만 북미 공식력 일 티어 가포드 기자의 소식이라 거피셜이라고 봐야 합니다. 계약 기간이 아직 남아있는 신인왕 성골 유스를 팔아버렸으니 팬들이 많이 화가 나있는 상태지만 또 제카를 영입한다면 잠잠해지겠죠. 물론 케이티가 제카를 영입한다는 직접적인 찌라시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팬들의 바람일 뿐이죠. 자, 그리고 얼마 전에 담원에서 나온 덕담 선수는 에프에이 상태라고 하네요. 저는 당연히 다른 팀에게 이적을 시켰거니 했는데 담원은 그냥 덕담한테 위약금을 주고 내보낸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